유튜브에서는 내가 지금 시작된다면 됐다. Bitrate 8000 났으니까 8000만큼 나오겠지? 그래. 유튜브에서 화질이 이쁘게 나오네.
트위치가 한국에서만 제한을 걸어서.
그니까요. 그지 같은 새끼들. 비주로 가면 안 돼, 이거.
우리 미아나 센세님은 일본 트윗캐스팅은 어떠신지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 그건 좀. 41만 9천. 자, 가봅시다.
この舞台、必ずややり遂げてみせます。
잠깐만. 여기서 설정을 한번 찾고 가야 돼. 아, 이거 크기 조절 좀 하고 갈게요. 정확하게 잡아놓고 가야지. 아, 왜 이렇게밖에 안 되지? 아, 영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위에 살짝 더 깎아도 되고 왼쪽을 더 깎아도 되고 모르겠네. 여기서 이렇게 깎아야겠다. 그래, 잘 보이는 거에서. 아, 근데 이렇게 깎아도 이게 이렇게밖에 안 나오네. 갑시다.
そばでささやいて甘く甘く呪いの
고토바
光あれあなたは昔この世界に
이노치오사
与えたの。
암빠람빵.
運命やがて一人でに栄えたわ。血塗られながらも私歴史の見守り手一から百すべて書き綴った手探りで
빠바바바바밤 애매모
わかっているでしょ。誰がこんなにしたの。晴れた大地枯れた小川作り出したのはあなた。誰もお願い思い出して運命が始まった日をぬくもり残るこの廊下で私をつなぐ愛しい鎖の鍵
주댐 빠바바밤
光
주템. 이거는 잘 나오고 지금 시스템 사양이 어디 보자. 뭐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 이것도 한번 켜볼까? 잠깐만, 이게 왜 나와? 아하, 있어 봐봐. <laughs> 이거 봐. 왜 이래 이것도.
근데 진짜 한국 송출 IP를 막을지가 관건인데.
私の輝きご覧になりまして。
그거는 모르겠어요, 확실히.
아. <laughs> 아, 이렇게 하면 되겠나? 됐다. <laughs>
사실 안 막으면 그냥 학고들은 그냥 하면 될지도 키키키키키.
잠깐만요. 이거 필터 넣어야 되는데. 하하. 크기 좀 줄여야겠다. 이거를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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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됐다. 이러면 되겠지 뭐. <laughs> 자, 오늘도 아바타 킷을 써봅시다. <laughs> 아, 이거 되게 재밌어. <laughs> 자, 과연 이번엔 어떤 곡이 나올 것인가? 아, 타노시조 나왔다. 타마키 솔로곡 하고 갑시다. 뉴런님도 있으니까. 이것도 기갱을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거 소리 좀 줄여야겠다. 됐어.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어. 반만.
왜?
윌리 이벤 종료가 어제가 아니었음.
じゃあ始まるよ。
그럼 내가 과연 이벤트를 하고 있을 수 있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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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레시죠.
저는 어차피 트위치가 철수해도 외국분 방송 시청할 생각이라 키키키키키키키.
도모다치다.
난 왜 어제 끝내놨지.
하이호 하이호
아, 저 LPO720 돌파했습니다.
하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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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호. 쿠마상 하지메마시테. 야, 곰이 나오면 도망을 가야 돼. 곰은 사람을 찢어. 타마키야. 내 창고 타노시조 시노.
하지만 사람은 곰을 쏴죽여.
<laughs> 어이, 이거 もったいない。だって、にこりって、みんなみんな友達だ。はいしどうぞ。
근데 일본은
はいしどう ぞ。
홋카이도 같은 데 가서
ゲロゲロが。
외지로 가면
ゲロゲロが。
산에 진짜 불곰 나온다던데.
はいしどうぞ。はいしどうぞ。ゲロゲロが。 아, 홋카이도뿐만 아니라 일본의 좀 크고 깊은 산 같은 데 가면은 곰 서식지라고 돼 있어. 그래서 조심해야 돼. にこりってみんなみんな友達だ。楽しいぞ、嬉しいぞ、みんなみんな友達だ。 145만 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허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과연? 과연 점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오케이. 2만 점 올랐어. 나이스.
홋카이도뿐만 아니라 아오모리 같은 북쪽 지방 갚은 시골에는 위험하지만
그리고 또 이제 뭐 후지산 쪽에 또 좀 있지 않을까? 자, 하지깨로 한번 하러 갑시다. 뭐또. 우미의 하지깨로 들어갑시다.
후지산 길슭에는 글쎄요 키키키키키키키키.
그렇게 좀 뭐야 큰 쪽에는 크고 깊은 그런 데는 곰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아, 우미 이쁘다.
お好きなまま Go anywhere 時には今
Summer has gone. 만장.
準備は万端、モチベも満タン、きらめくスカイブルーのタン、航空券はプラチナ、完璧は完璧じゃん。高気圧の入場ゲート通り抜けたら海へ。どっこいさまご案内ありえん街の中控えめに言ったってさな刺激的食料法それ3泊4日中トロピカル水着大ワンチャンあるかもしんないし、出会いたいかかとるモード。
빰빰. 하지켓.
真夏の太陽眩しいレーザービー浴びてキラリパナあちちな太陽遠慮は無用
버터 버터 버터.
磨いてピー
夏のタイヤ。
홋카이도 겨울에는 삿포로나 하코다테 빼고는 식당이나 상점은 겨울장이지만 키키키키키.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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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스코어 442.
저 저거 오토 돌리니까 149 뜨던디.
헐.
저도 이미 미아나로 센세님의 구독 중이라 키키키키키키키.
헐. 아저씨 왜 이렇게 고수예요? 개고수.
스미타 140등.
와, 155만까지도 나오는구나. 아임프로짱 어디 갔어? 와, 비덕님이랑 프로짱님 둘이 붙었어. 52만 둘 다. <laughs> 둘이 붙어있어. 와, 미친. 1000점 차이도 안 나. 와. 뭐야, 저 아저씨 둘이 저기서 놀고 있을 때 나는 뭐야, 어디까지 떨어진 거야? 안 돼! 야이씨. 설마 권해다. 아, 망할. 권해라니. 권해라니. 그리고 송도님 저거 있어요. 그 오토는 오토로 할 때 scoring deck으로 하면은 무조건 과학이 발생합니다. 아, 이거는 지금 143만 쳐놨는데 더 나올라나? 귀찮으니까 오토 돌릴게요.
できる限りのこと はします。
근데 이렇게 오토 돌렸는데 148만 나오고 이러면은 조금 머리 아프긴 하겠다. 전문 용어로다가 이제 백발이 김난다고 해요. 확실히 화질은 유튜브가 좀 낫다.
切なさに揺れてる。夕暮れの帰り道で一人足を止めて立ち尽くす。
아, bitrate 더 때리고 싶다 진짜.
何気ない時間が永遠に感じられて、
Bitrate 올려보자. 트위치 뭐 씹창 나든 말든 신경 안 써 이제 씨발.
会いたくなる胸がぎゅっと。
68,000원 오는다.
もうすぐ幕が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트위치 어차피 화질 씹창 난 거 어제 오늘 일 아니잖아.
夕日が星を呼んでくる。オレンジ色
트위치 8000까진 바뀌네요.
유튜브가 얼마나 받아줄지 모르겠어요.
버려서 문제.
그러니까 받는 건 맞는 거고 지네가 버리잖아요 그걸.
今日という1ページ心をリセッして希望一つ小さな手に握りしめて未来へと。
68,000까지 올렸는데도 유튜브에서도
オレンジの記憶いつまでも
유튜브 16만인가 1080p.
아, 1.6만이요?
そっと
그럼 어차피 커버를 못 하겠네.
しまって、そしてまた歩き出す。
애초에 OBS에서 쏘는 게 왜 6800 이상 안 올라가지? 방송 안 끊고 와서 그런가?
그거.
뭐가 문제지?
아마 방송 설정에 플랫폼 권사양 무시 체크하셔야.
잠깐만요.
皆さんが喜んでくれて嬉しいです。
어? 아, 그거 설마 저건가요? 유튜브 자체에서 설정 잡는 거 있나요? 아니면은 OBS에서 잡는 건가요? 출력.
아니요, 그냥 프리셋처럼 고정해버려서.
그러니까 그 설정이 OBS에서 바꿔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유튜브나 이런 데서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거 무시하고 늘려야 쭉쭉 들어가요.
어디서 바꾼 거예요?
옵스에서.
OBS에서 어디서 바꾼 거예요, 그거? 출력 쪽인가? 방송. 아, 권장 스트리밍 서비스 설정 무시.
방송.
아, 무시, 무시. 아, 오케이. 잠깐만, 이거 방송 잠깐 끊고 가야 되네, 그러면?